고객들이나 환자들이 얘기하는 페인이라고 하는 통증은 우리가 일반적인 전문가들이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근육통도 아프고, 그냥 뭐 약간 뭉근한 것도 아프고, 뭐가 생기면 그냥 불편한 건 다 아픈 거야. 그러니까 아프다고 해서, 그러니까 아픈 그 통증에 아까 이제 저희 박 원장님이 말씀하신 통증의 질, 그걸 파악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분들도 나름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운동을 처음 하는 분이냐. 왜냐면 그런 분들이 처음 겪는 통증이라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땐 주의해야죠. 그런데 많이 아파 보신 분들 있잖아요. 허리도 많이 아파 보고 했던 분들. 그런 분들한테 우리가 주의 깊게 들어야 되는 건 기존에 있던 통증이 나타나느냐. 그게 중요해요. 처음 이제 예를 들어서 대면하는 고객들 같은 경우에 갑자기 어떤 불편감이 생겼어. 그럼 그 불편감이 어떤 느낌인지를 잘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분들도 운동을 하신 분들이 왜 좋냐? 이분들은 약간 근육통이나 이런 걸 구분을 하겠죠. 나도 운동을 해봤으니까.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물어봐요. 어떤 느낌이냐? 예전에 뭐 운동하셨을 때 약간 뻐근한 그런 느낌이세요? 그러면 그걸 자세히 얘기를 들어보면 어느 정도 이게, 아, 이게 좋은 통증이구나 아니구나가 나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떤 효과를 보기 위해서 나타나는 통증들도 있어요. 근육통처럼. 우리 근육이 펌핑이 돼서 이제 근육량이 붙는 거는 이제 근육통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건 이제 약간 젖산이 축적되면서 나타나는 이제 그런 뻐근한 그런 이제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 보통 그 어떤 이제 그 운동을 했던 분들은 그걸 알죠. 그럼 지금 아프다라고 하는 게 그런 느낌이냐? 근데 운동을 처음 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그걸 처음 겪잖아요. 그러면 아프게 느껴지잖아. 그런 경우에는 자세히 물어봐야 돼요. 우리가 이제 좋지 않은 통증, 문제가 될 수 있는 통증이라고 하는 건 그 통증의 캐릭터 중에 찌르는 통증, 바늘처럼 찌르는 통증이냐, 저린감이 있느냐. 근데 예를 들어서 약간의 뻐근함, 그런 건 이제 오히려 이제 근육통일 가능성이 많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기존에 좀 문제가 있었던 경우들은 제일 통증을 볼 때 이제 제일 중요한 건 기존 통증이 있었느냐. 이걸 했더니 기존처럼 뭐 아픈 게 있었냐? 아니요, 현재 그런 건 아니고요. 근데 그분들이 표현하는 방법 중에도 기분 좋은 통증이라는 표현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느껴봤을 때도 아, 이건 좀 문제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좀 뭔가 기분이 좋아지는 통증 같아요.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캐치를 잘해야 돼요. 아까 얘기하셨던 대로 아픈데도 이걸 계속 해야 되나라고 하는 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부분을 캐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예를 들어서 처음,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에 얘기했던 그 문진이라고 하는 것들, 이분이 운동이나 뭐 직업이나 자세나 이런 것들을 자세히 해봐야 되는 이유가 그런 것들 캐치하고 있으면 탐정 마냥 몇 가지만 물어봐가지고 제가 이제 그 정보들을 끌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잘하느냐 못하느냐.
그리고 우리가 운동을 해서 나타나는 근육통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적정 운동 강도라고 하는 그게 이제 그거에 어떤 정도가 또 어떤 느낌이냐, 한 이틀 정도 근육통이 가면 그 정도는 적정한 운동을 했다라고 보면 돼요. 만약 이게 이제 이틀 이상을 간다. 그래서 이틀 이상, 뭐 3일 이상, 3, 4일 동안 근육통이 생겼다. 그러면 그건 overtraining 됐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그런 정도라고 하면 약간 운동 강도를 전에 했던 운동 강도에서 약간 좀 줄인다. 또는 이제 뭐 그거보다 조금 더 가볍게 느꼈다고 하면 거기서 약간 이제 운동 강도를 좀 스프링 강도를 높인다든지 아니면 운동의 횟수를 좀 높인다든지 하는 식으로 로딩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걸 이제 저희가 이제 트레이닝하는 과정에 delayed onset muscle soreness라고 표현을 해요. DOMC, MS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delayed onset muscle soreness가 생기는 게 사실상은 clue예요.